꽃을
우와, 뭐야 이게? <gasps> 우와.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야.
이렇게.
우와. 뭐야 이게 꽃. 감사하고, 야, 너 나하고 사귀지도 않는데 사랑합니다 감사하고까지 좋았는데.
이게 제가 쓴 건 아니라서.
네, 안녕하세요, 스시마루 형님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저의 제자로 있었던 우리 다섯 번째 제자, 우리 박성현 제자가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저와 계약한 지 6개월 전에 왔던 우리 박성현 제자가 아마 지금 주방에 와 있을 겁니다. 주방에서 이제 아내분과 함께 둘이서 지금 또 일을 하고 있을 텐데, 예, 아내분도 이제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 날까지도 이렇게 또 최선을 다해서 또 배우고 가는 우리 박성현 제자, 마음은 좀 심란하고 또 한편으로는 좀 서운한 마음도 있어요. 정들었는데 떠나 보내려고 하니까, 예, 그렇게 좀 아침부터 마음이 좀 씁쓸하네요. <laughs> 하지만 어떡합니까? 제가 평생 또 이렇게 데리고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 또 성현 제자도 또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고 가게 창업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성현 제자가 잘 되길 저도 바라고, 또 가게도 지금 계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또 제가 또 컨설팅도 해줘야 되고 가게 또 위치나 인테리어 이런 부분도 앞으로도 도움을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마지막이지만 또 새롭게 또 시작하는 성현 제자의 그 매장에서 제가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일하고 있는 성현 제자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야, 오, 성현, 오, 어디가? 어디가?
그래야 합니다.
어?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집에 가는 거야? 어? 벌써부터 집에 가나? 야, 이제 많이 늘었네. 어?
네, 이제 한 97% 정도는 하고 있어요.
몇 퍼센트? 몇 퍼센트?
97%요.
97%? 야, 한 달 만에.
네, 그쵸.
와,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어? 그랬는데 지금 어때 해보니까?
처음에는 로스를 좀 많이 내가지고 좀 상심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계속 제자 형들한테 많이 도움 받기도 했고, 그러면서 많이 늘었어요, 실력이.
지금은 이제 잘 잡을 수 있나?
네, 잘 잡고 있어요.
그동안 이제 6개월 동안 함께했던 우리 성현 제자가, 성현이 형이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인데 마음이 어때?
네, 뭐, 함께, 그래도 같이 함께할 시간은 좀 적었는데, 그래도 나중에 이제 가게 오픈하시면 또 스시마루 형님이랑 같이 찾아가서 또 축하 파티 이런 거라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쉽진 않아 많이?
아, 아쉽죠, 많이.
오늘 마지막으로 일을 하고 떠나는 우리 성현 제자 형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인테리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가게. 새로운 가게 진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빨리 가게 찾아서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부럽지 않아?
아, 부럽죠.
빨리 해서 성현이처럼, 성현 제자처럼 너도 빨리 가게 하고 싶지?
네.
자, 또 우리 마지막으로, 야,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가는 날까지도, 응? 이렇게 또 연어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오늘 마지막 날인데 심정이 어때요?
아, 많이 아쉽죠.
아, 어떤 점에서?
<laughs> 처음에 많이 힘들긴 했는데 이제 익숙해지니까 제 집 같고 약간 <laughs> 사장님이랑 농담하는 것도 재밌고. <laughs>
<laughs> 이제 거기 가면 농담할 사람 없는데 어떡하지?
와이프랑 해야죠.
아, 와이프랑.
<laughs>
아, 우리 우리 성현 제자 와이프 아내입니다. 아내 같이 이제 오픈하면은 이제 거기서 같이 또 장사할 텐데 어때요? 남편이 저렇게 이제 가게도 없고 창업도 이제 하는데 심정이 어때요?
그동안 해온 고생을 저는 옆에서 다 지켜봐왔으니까 어떡하죠?
어떻게 보면은 좋은 직장도 그만두고 어떻게 30대 젊은 나이에 이걸 하겠다고 했는데 반대는 하지 않았어요?
네. 어차피 하지 말란다고 안 할 사람도 아니고.
아, 고집이 세구나.
<laughs> 이왕 한다고 한 거 응원하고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줘요.
<laughs> 야, 여러분 이런 와이프를 얻어야 됩니다. 야, 이렇게 남편이 한다는 걸 이렇게 응원해주고 어떻게 보면 이게 성공이 보장된 길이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은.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도전한다는 게 쉽지가 않았을 텐데 또 이렇게 남편이 한다는데 근데 또 같이 도와줄 마음을 갖게 된 거는 어떤 이유에서 그랬나요?
원래부터 막 요리하는 거나 이런 음식 먹는 맛집 찾아서 먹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더 흥미가 많았으니까 한다고 했을 때 많이 놀랐는데.
내가 알기로는 우리 성현 제자가 집에서 쌀이 뭔지도 모르고.
네, 그렇죠. 집에서 먹는 쌀 씻어본 적도 없고 계란 후라이도 할 줄 모르는데 한다고 해서
그리고 뭐 이제 여기서 내가 계란 후라이 한번 시켜봤는데 정말 계란 후라이가 산산조각이 났더라고.
<laughs> 그래서 몇 년 동안 제가 하나하나 다 밥 해먹이고 디저트 해서 주고 그랬는데 한다고 해서 좀 의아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히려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도 평소 성격을 생각해보면 되게 치밀하고 계획적이고 하거든요.
야, 예. 아, 예.
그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이제 6개월 동안 여기 있으면서 기술 다 배우고 이제 창업하는데 어때요? 좀 두렵지 않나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걱정됩니다. <laughs>
<laughs> 그래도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 예, 스시마루 형님이 이렇게 같이 도움을 받으면서 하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멘토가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많이 많이 도움이 됐나요?
그럼요.
예.
일단은 저희가 찾아보고 공부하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그냥 사소한 거나 남들은 쉽게 알려주지 않는 것들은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그런 노하우나 경험들을.
그럼요.
가게 얻으면서 도움 많이 됐어요?
그럼요. 많이 도움이 됩니다.
<laughs> 그래, 아무튼 뭐 가서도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우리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떻게 보면 중간에도 막 포기하고 싶었을 텐데 이제 그런 마음을 접고 이제 막상 이제 여기서 떠나니까 심정이 어때요?
네. 네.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끼긴 해요, 저도. 그래서 근데 이제 앞으로 제가 잘 이제 스스로 해나가야 되니까 부담도 좀 되고 그리고 물론 뭐 제가 하다가 막히면 뭐 연락도 드리고
<laughs> 또 나 귀찮게 하려고.
그래도 이제 항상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최대한 이제 제가 스스로 이제 좀 헤쳐나가고 좀 극복해 나가야 되는 걸 생각하면 많이 부담이 되죠.
그래도 우리 계약할 때 3년간은 그래도 우리 못해도 함께 하자고 했었지, 약속을.
아, 예, 그렇죠.
그건 또 약속은 잘 지켜주시고.
네.
오늘 또 그 뭐 스승님에서 뭐 준비했다는 게 있다는데 뭔가요, 그게?
<laughs> 아, 예, 제가 마지막 책.
뭐 줄 수 있나요? 저기 한번 볼까요? 뭐 준비했던 것 같던데. 예. 우와, 뭐야 이게? 우와. 이야. 우와. 뭐야 이게 꽃. 감사하고. 야, 너 나하고 사귀다는데. 아, 누가 쓴 거야? 와이프가?
아니요, 공장에서.
아, 공장에서.
<laughs> 네.
공장이 그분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아, 야, 이 감동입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또 제자한테 이게 감사하고 사랑합니다라는 이런 꽃다발을 받으니까 와, 이게 또 그동안 제가 그래도 우리 성현 제자 위해서 열심히 또 가르쳐주고 했는데 또 보람을 느낍니다. 뿌듯하고 흐뭇합니다. 고마워.
네.
어? 야, 누가 샀지 근데?
감사합니다.
와이프가 샀나? 아니면 네가 샀나?
아, 당연히 제가 샀죠.
아, 네 카드로 산 거지?
네.
<laughs> 자, 아무튼 이제 뭐 마지막 날이니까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하고.
네.
가게는 지금 계약은 한 상태인데 어때? 언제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언제부터 창업 이제 뭐 인테리어 들어가는지?
아, 인테리어는 이제 한 그러니까 2주 뒤에 미팅하고 사장님이랑 미팅하고 3주 뒤부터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뭐 집기라든지 이런 거 좀 필요한 거 있으면 사고, 그리고 네, 좀 기타 준비 뭐 짜잘한 것도 다 해야 되니까 메뉴판도 준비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거 다 해야죠.
어때, 내 인생의 이제 첫 매장이고 이제부터는 스승님이 아닌 홀로서기를 해야 되는데 아, 심정이 어때요?
네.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걱정도 되고, 그래도 이렇게 배우고 하니까 또 잘 되겠지라는 생각도 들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여기서 그동안 뭐 소중한 경험도 하고 내가 했던 이런 뭐 음식 기술이나 뭐 이런 것도 경험들을 많이 배웠는데 그런 경험들을 나는 좀 잊지 않고 거기 가서도 충분히 네가 발휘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
네. 네. 아, 네.
예? 지금까지 했던 말들, 내가 했던 말들 잘 기억해 놨다가 거기 가서도 정말 성공하고, 목표가 있다면은 거기 가서 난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 본인의 목표.
저는 뭐 거창한 목표는 아니고 그냥 사장님 이렇게 하시듯이 좀 안정적이고 사람들이 계속 찾아와주는 그런 가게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월세 내지 말고 예, 열심히 해서 본인 건물을 갖고 하면은 더 안정되고 더 나는 장사 잘 편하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아무튼 가서 열심히 하고 남은 시간 오늘 하루 또 즐겁고 또 재밌게 일하기 바랍니다.
내 건물 갖고 장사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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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수고했어요. 그동안 수고 많이 했고 이제 또 새로운 매장에서 보자.
네. 네.
자, 우리 와이프도 그동안 여기 남편 보조하고 여기 와서 배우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예. 자, 수고들 하시고.
네.
예.
감사합니다.
예.